시지. 생일 축하합니다.
지금도 불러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신지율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지율.
생일 축하해요.
주로 이제 소원 빌고 소원 빌어.
어, 소원 빌어.
기도하면서 소원 빌어.
불기 전에 해, 속으로.
소, 어, 소원 빌어. 빌면 이제 고개 들고 다 빌었으면. 다 빌, 빌었어? 소원 빌었어? 아빠 이따 물어볼 거다.
비밀.
어?
비밀이야.
물어볼 거다. 불 다시 켭니다.
비밀이야.
비밀이야.
네.
어이구.
우와.
나 시키는
생일 축하합니다.
촌놈이 금방 굳네 이게.
음, 그래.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더라고.
금방 굳고 녹고, 그지?
그래도 더워.
내가 먹어봐도 돼?
응.
음, 초콜릿.
너 나무도 초콜릿이야?
아니, 당신.
아니겠지? 지우라 잘라야지.
아이, 초콜릿이야.
지우리가 잘라.
어, 내가 먹어.
아닐 것 같은데.
지우라.
안 먹을 거야.
칼로 잘라야지, 지우라.
칼 여기 있어요, 칼.
거기 있어?
예.
네. 어, 난 또 내가 버려버린 줄. 동작이 그런 버리는 것은 동작이 빨라네. 이것도 초코는 아닐 것 같아.
아니야, 그거 초코야. 초코야. <laughs> 이거만 먹을래?
지우라, 그거 진짜 멋지다. 머리띠.
일단 초코는 다 빼.
그거 초코 아닌 것 같은데?
그 초코야.
아이고.
초코야? 집에 예쁘게 잘라. 옷에 안 묻게. 그렇게 잘. 그거 겉에 거, 아, 잠깐만, 소야, 떼봐.
그 가, 가, 가운데서.
그 엄마 테이핑 좀 벗고, 벗겨주세요.